칠월 오일 소년부 맥추감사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치며 찬양합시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 자매요. 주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하나 되요. 서로 사랑하고 인내해요. 주께서 우리 마음을 인도하셔요. 우리는 형제 자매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 자매요. 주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하나 되요. 서로 사랑하고 인내해요. 주께서 우리 마음을 인도하셔요. 우리는 형제 자매요.
지금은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은 김진 선생님께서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소년부 친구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짧게 끝날 줄 알았던 코로나로 인해 우리들의 생활이 여러 가지로 바뀌었습니다. 함께 예배하던 예배당이 아닌 각자의 집에서 예배를 드리고 매일 가던 학교도 일주일에 한두 번 가게 되었습니다. 자주 보던 친구들과 선생님도 자주 볼 수 없게 되고 무언가를 함께 한다는 것이 어려워져만 갑니다. 그럼에도 하루속히 우리 소년부 친구들과 함께 예배하는 그날을 기다려봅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조금 더 예배의 소중함을 알아가는 시간이 되길 기도합니다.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께도 새 힘 주셔서 그 말씀이 소년부 친구들 마음의 씨앗으로 자라게 하여 주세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잠잠해져서 함께 예배하는 그날까지 소년부 친구들의 건강과 전도사님, 선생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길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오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이선임 선생님께서 읽어주시겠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말로만 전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과 큰 믿음 가운데서 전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 우리의 생활이 어떠했는지 여러분이 아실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을 위해 그렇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제 우리처럼 주님을 본받는 자가 되었습니다. 고난을 받는 중에도 성령이 주는 기쁨을 통해 주님의 말씀을 놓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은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지역에 사는 성도들에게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소년부 친구들. 오늘은 몇 월 며칠인가요? 맞아요. 바로 칠월 오일이에요. 이천이십 년 새해 첫 주일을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해의 절반이 지나갔어요. 오늘은 지난 일 년의 절반을 어려운 가운데서도 건강하게 잘 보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이에요. 동시에 앞으로 남은 반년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맥추 감사주일이에요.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맥추절이 되면 하나님께 나아가 감사의 제사를 드렸어요. 우리도 지나온 반년을 되돌아보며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풍성하게 올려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전도사님을 따라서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려 볼까요? 자, 따라합니다. 지난 반년을 잘 보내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남은 반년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계속해서 전도사님을 따라해 봅니다. 오늘의 설교 제목입니다. 주님을 본받아 모범이 되는 소년부.
소년부 친구들, 여러분은 편지 써본 적 있나요? 요즘은 이메일, 문자, 그리고 톡이 발달해서 편지 쓸 일이 거의 없지요. 그러나 통신이 발달하지 않은 옛날에는 편지를 주고받으며 서로의 안부를 묻고 소식을 전하곤 했어요. 전도사님 초중고등학교 때만 해도 편지로 서로의 안부를 묻는 일이 참으로 많았는데요. 여러분이 잘 아는 다산 정약용 선생님도 강진에서 유배 생활을 할 때 두 아들에게 편지를 보내며 몸은 멀리 떨어져 있어도 자녀를 가르치는 일에 소홀하지 않았어요. 오늘 본문 말씀 앞뒤로 등장하고 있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였어요. 사정상 갈 수 없거나 멀리 떨어져 있어서 하나님 말씀과 예수님에 대해 가르칠 수 없을 때는 편지를 이용해 성도들을 가르쳤어요. 바울은 각 지역에 있는 교회들에게 많은 편지를 썼는데요. 우리는 그 편지들을 모아 서신서라고 불러요. 그 중에서도 오늘 우리가 읽은 데살로니가 전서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쓴 편지인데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 기간 중 세운 교회였어요. 바울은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실라와 디모데와 함께 열심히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이를 방해하는 이들이 있었는데요. 그들은 바로 유대인들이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이곳에서 삼 주밖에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다른 곳으로 쫓겨날 수밖에 없었어요. 바울은 다시 데살로니가로 가서 성도들을 보고 싶었어요. 하지만 유대인들 때문에 갈 수 없었어요. 그래서 대신 디모데를 보내기로 작정해요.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떤지 살펴보고 오너라. 그래요. 바울은 디모데를 보내면서 데살로니가 교회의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성도들은 믿음을 잘 지키며 있는지 알아보고 오게 했어요. 여러분, 삼 주 동안밖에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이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핍박을 받고 있었어요. 그렇게 핍박을 받고 있으면서 그들은 믿음을 잘 지키고 있었을까요? 디모데가 가서 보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새신자와 다를 바 없었지만 바울의 걱정과는 달리 유대인들의 끊임없는 괴롭힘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잘 지키고 있었어요.
먼저 그들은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웃을 사랑으로 돌보고 있었어요. 그들이 얼마나 착하게 살았는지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칭찬했어요. 지나가던 아저씨도 그들을 칭찬했고 지나가던 할머니도 그들을 칭찬했어요. 그야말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을 실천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본이 되고 있었어요. 여러분, 복음을 삼 주밖에 듣지 못한 성도들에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 오 절을 보면 그 답이 나와요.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는 복음을 말로만 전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과 큰 믿음 가운데서 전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 우리의 생활이 어떠했는지 여러분이 아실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을 위해 그렇게 한 것입니다. 아멘. 그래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삼 주밖에 복음을 듣지 못했지만 박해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먼저는 전하는 바울 일행이 복음을 말로만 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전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성령으로 전했기 때문이에요. 또 큰 믿음으로 전했기 때문에 새신자들에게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랬더니 그들이 주님이신 예수님을 본받는 자가 될 수 있었어요. 때문에 많은 이들에게 모범이 될 수 있었고요. 그렇게 모범적인 믿음 생활을 했더니 그 소문이 데살로니가 지방에 있는 마게도냐 전 지역과 아가야 지역에까지 퍼져나갔어요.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우상을 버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긴대. 그들이 예수님을 믿고 나서 달라졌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며 살고 있대. 이렇게 말이에요. 디모데는 이 기쁜 소식을 바울에게 가서 전했어요. 모두 믿음을 잘 지켜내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씩씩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바울은 그들을 칭찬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용기를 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라는 편지를 쓰게 돼요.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서라는 편지를 통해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을 칭찬했어요. 또한 그들의 사랑의 섬김을 칭찬했어요. 그리고 박해 속에서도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으로 기다리며 인내하라고 용기를 줬어요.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여러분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삼 주밖에 복음을 듣지 못했던 새신자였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그럼에도 그들은 바울 일행이 전했던 복음을 기쁨으로 듣고 예수님을 믿었어요. 또한 복음을 전해준 바울의 삶과 예수님의 삶을 본받으려고 노력했어요. 무엇보다도 믿음을 지키는 데 있어 여러 방해와 박해가 있었지만 사랑의 섬김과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인내의 삶을 놓치지 않았어요. 이들의 예수님과 바울을 본받은 신앙생활은 여러 지역에 소문이 났고 모든 믿는 이들에게 본이 되었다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오늘 맥추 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소년부 친구들 일찍부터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된 것에 감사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상반기를 코로나십구 감염병 가운데서도 건강으로 지켜주신 하나님께 더욱 감사할 수 있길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남은 하반기를 예수님을 본받음으로, 그리고 바울을 본받음으로, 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본받음으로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려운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고 또 사랑의 섬김을 아끼지 않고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으로 기다림으로 인내해서 모든 이들에게 모범이 되는 우리 모든 소년부 친구들이 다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이천이십 년을 허락하시고 코로나십구 감염병 가운데서도 강건하게 지켜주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소년부 친구들 남은 하반기를 예수님을 본받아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바울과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본받아 살아감으로 모든 이들에게 모범이 되는 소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